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. 어, 콜라 있다. 진짜. 어.
오늘도 이십삼 킬로미터 달리겠습니다. 탑 갈 거야? 가죠. 그럼 출마의 각오를 한번.
<laughs> 언제나 완주가 목표. 정말 네, 완주가 목표. 이거 우리 엄마가 엄청 열심히 애청하고 있어요. 엄마 안녕.
오.
장모님 인사드려. 이거가 장모님 인사드려.
장모님, 오늘도 건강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애청자, 애청자.
찍지 마.
정미 언니한테 살짝 넘겨.
카메라 앞으로 정미가 잡으래. 어?
어?
카메라 정미가 잡으래.
아, 내가?
<laughs>
그럼 나는 선수는 하지 마.
선수하면서
빨라지면 안 되는데.
응?
빨라지면.
엄마가 보고 계시니까 <laughs>
편집.
엄마에게 한 편지.
편집을 해주세요. 아, 시계를 잘못 맞춰가지고 페이스가 안 떠.
안 돼요?
<laughs> 오, 안 돼.
아니, 아닌 게 아니라 카메라가, 카메라 왜 찍고 있어? <laughs> 진짜. 군산 때보다 좀 찍기가 자연스러운 것 같더라고. 한 번 연습을 하니까.
아, 한번 해봐.
아, 오늘도? <laughs> 아니, 왜 나 힘들게 해?
네.
파이팅! 아,
형님 인터뷰해야죠, 형님.
어?
인터뷰.
저희가 뛰는 공간 중에 여기가 진짜 제일 멋있는 공간이에요.
어, 여기하고 저쪽하고.
아, 강서인 유럽. 여기 마라토너가 한 명 딱 나와줘야 이게 딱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.
뒤에 한번 쫙 찍어주면 뒤에.
뒤에, 아, 자, 우리 식구들.
뒤에 한번 찍어줘요.
우이야, 빨리 와.
아, 눈에, 눈에 땀이 나가지고. 아, 많이 들었나 봐. 아.
자, 왔습니다. 이제 가요, 또. 아유.
육 킬로미터 구간 육 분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LSD. 오, 금방 따라 붙었어. <laughs> 금방 따라 붙었어.
먹는 거 같은 나 안 해요.
<laughs> 많이 빨라졌습니다.
어쩐지 힘들더라.
자, 출마. 출마 서포 가자.
서포 가자. 까마득합니다, 지금.
이제 시작했으니.
장거리 운동을 안 해가지고.
<laughs>
서퍼는 당연히 하는 거 아니야?
그거 몰라요.
누나 춘마 안 가봤죠?
안 가봤지?
아, 춘마.
바람 쐬러 가는 거지, 바람 쐬러.
아니, 악소리 날 거야.
네?
아.
바람 쐬러 갔다가. <laughs>
아니,
이게 무슨 바람이야!
아니, 우장산만 착실히 뛰면 <laughs> 쉬워.
학교까지는 뛸만한데.
착실이가 두 번 이상 뛰어야 돼.
자기도 춘마 안 갔잖아.
안 갔지, 나.
뭐 모르면서 그러네.
형님 안 갔죠, 춘마?
나 안 갔지.
아, 춘마가,
안 가려고 나는. <laughs> 모르게 살아야지.
진짜 안 갔나?
안 갔어.
나 안 갔어.
거기서 삼삼공 한다고? <laughs>
춘마가 후방 공략을 해야 돼.
아, 내년에는 춘말 가야지. 올해 제이티비씨니까.
아,
아, 제이티비씨? 아, 제이티비씨 좋다 가지고?
어.
아, 형님 제이티비씨, 제이티비씨. 근데 누나는 왜 춘마가?
접수 못했지.
나는 춘마가 됐으니까.
아, 따로 따로. 서로 서로 응원해주면 되겠네.
그치.
근데 춘마 응원하러 간다고 그랬는데 말을 안 하네.
그 다음 주에 대회인데.
누님 가서 응원해줘야죠.
그러니까.
사진도 찍어주고.
선수가. 연습은 뭐 다 끝난 거 아니야? 그 전에?
그치.
반환점 다 왔습니다.
아, 뽕뽕.
카메라가 이게, 카메라가 속도로 속도로 땡겨가는구나.
쭉쭉 당겨, 카메라.
아, 카메라가
<laughs>
속도가 빨라.
자동 줌이야?
뭐냐?
어이구.
정시야?
어? 뽕뽕?
<laughs>
어. <laughs> 뽕뽕.
어.
이걸 나눠서 껴야 돼가지고.
경이 형 뭐 아들 같아.
이거.
<laughs> 거기.
아, 이거.
한 번에.
시원하게 해야지.
근데 이게 뛰고 있기 때문에 또 시원하게 안 나와.
응.
멈춰 있으면 뿡 나오는데. 뽕뽕 뽕뽕. 귀도 밝어. 화이팅 화이팅!
오!
네.
가비가 트레일, 트레일러 부상, 부상당했다고?
그러니까. 발목이 부러졌대.
부러졌는데 혼자 내려왔다고요? 대단, 대단해, 하여튼. 대단해.
엘에스디인데 오 분 삼십 초로 빨라졌습니다.
누구 때문이야?
본인 때문에.
혼자 앞에 가고 있어.
혼자 앞에 가고.
뭘 다 쳐야 되고.
잠시라도 벗어나는 거지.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어.
우리가 왜 뛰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다.
잠시나마 운동을.
양선영은 벌초하고 있을 텐데 지금.
네? 영규 형님?
벌초하러 갔을 텐데.
영훈 형님?
어? 아니, 양선영 오늘 간다고 했다가 안 가게 된 거잖아.
네. 네.
당연히 운동하는 게 더 좋겠죠?
아, 저도 운동.
막상 하면 힘들어.
내 말이.
그 형님이 저기 부러워요. 저 뛰는 분이.
그 형님도 하기 싫겠지.
아니요, 그 형님이 자기는 운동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사업 때문에 못 가가지고 참고 참고 참다가 사업 정리하고 이제 운동 원없이 한대. 운동 원없이. 그때까지는 사업 운동 원없이 하지. 체력이 좀 안 좋고.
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고 있으면 불안하고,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허전하고, 하면 힘들고.
아, 이러시면 안 되는데. 오늘, 오늘은 너무 빨리 뛰는 거. 굉장히 뻔하게. 뭐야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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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. 어, 콜라 있다. 아, 왔어. 아, 왔어. 너무 힘들어요.
하나, 둘, 셋.